그렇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부터는 둘째 아들과 아버지의 만남으로 막 분위기가 점점 고조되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알고 계십니까? 아직 클라이막스가 아닙니다. 하이라이트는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. 오히려 누가복음 십오 장은 멀리 떠났다 돌아온 둘째 아들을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반전이 있다는 것입니다. 누가복음 십오 장의 소위 이 탕자의 비유는 둘째 아들로 시작해서 첫째 아들로 진짜 탕자가 누구인지 옮겨가는 듯 보입니다. 늘 아버지와 함께 있었지만 함께 있지 않았던 첫째 아들이 hidden main character, 즉 숨겨진 진짜 주인공인 아닐까요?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신 진짜 이유가 바로 이 첫째 아들이야말로 돌아와야 함을 말하고 싶으셨던 것이 아닐까요? 몸은 같이 있었지만 마음은 오히려 둘째 아들보다 더 멀리 떠나 있었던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아닐까요?